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이십 장 일 절 <clears throat> 출애굽기 이십 장 일 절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일러 가라사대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너의 하나님 여호와로라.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있게 말지니라. 예, 예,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십계명을 주시고 오늘 우리에게 이 신구약 성경 말씀을 주셔서 이 말씀대로 살라고 하는 것은 우리를 아주 고생스럽게, 우리를 힘들게 이렇게 하기 위해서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 아니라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이런 어, 말씀을 주신 것은 이 말씀이 무거운 짐이 아니라고 하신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모든 어, 축복을 해 주실 때에 언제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을 믿고 실행하는 데서 우리에게 모든 축복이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자기에게 알려준, 자기가 깨달아 알게 된 그 말씀을 우리가 지키는 것이 자기에게 중요한 그 문제입니다. 어, 우리는 이 말씀을 지키려고 하니까 힘이 들고 이것은 참 어려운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지만은 그 말씀을 지키는 것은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끌어오는 그런 도구요, 그런 방편이요, 그런 길이 되는 것입니다. 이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다 그랬어요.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은 계명을 지킴으로 주님을 사랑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은 어떻게 하는 것이 주님을 사랑하시는 거냐? 우리가 주님을 위하고 돕고 주님을 좋게 할 수 있는 그 어떤 방법도 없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주님의 사랑을 자기가 받는 그 길이죠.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은 주님이 주시는 모든 좋은 것을 우리가 주님을 좋아함으로 어, 이것을 받아 누리며 좋아하고 찬송하는 자기가 되는 것이 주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그 사랑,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은 계명을 지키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어, 계명은 하나님의 말씀이요, 하나님의 뜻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요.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때에 모든 좋은 것, 모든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때는 계명을 지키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도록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깨달아진 그 말씀을 잡고 놓치지 않고 그 말씀대로 행함으로 이 구원을 이룰 수 있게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자기가 깨닫고 지켜 행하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아주 어린아이가 부모를 사랑하는 것은 부모를 보고 웃는 것이 사랑하는 것이요, 부모를 보고 웃으면서 젖을 줄 때 잘 먹고 잘 자고 잘 자라는 이것이 부모를 사랑하는 것이 됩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은 창조주요 주권자요 완전자요 전지전능자십니다. 우리는 피조물이요, 우리는 하나님의 목적 대상의 사람이요. 그러기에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은 주님의 사랑을 받는 것인데, 주님의 모든 좋은 것을 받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서 그 뜻대로 내가 지켜 행하는 것이 주님의 사랑을 받는 것이요, 주를 사랑하는 것이요, 이것은 내게 필요한 모든 좋은 것을 받을 수 있는 길인 것입니다. 계명은 하나님의 뜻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쁨이요, 하나님 중심이요, 하나님이 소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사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우리에게 올 때 영감으로 오고, 이것이 진리로 우리에게 오고, 이것이 신구약 성경 말씀으로 우리에게 왔고, 이 말씀을 읽고 들, 들을 때에 자기에게 깨달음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 생각이 내게 와서 내 마음에 나타나고 내 몸에 와서 하나님 생각이 입으로, 눈으로, 손으로, 발로, 행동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가 모르지만은 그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하나님을 증거하는 그 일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입니다. 계명대로 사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 하나님을 나타내는 일을 이 세상에서 하나님 나타낼 수 있는 그 기회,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낼 수 있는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언제든지 자꾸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낼 수 있는 자기가 되려고 애를 써 가야 합니다. 자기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면 자기가 그 일을 다 하는 것 아닙니다. 주님이 그 일을 하는, 하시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는 자기가 만나진 그 현실에서 주님을 나타내는 그 일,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일은 계명을 지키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일입니다. 어, 예수님은 하나님을 나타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을 나타낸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사셨고 언제든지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하나님의 뜻을 찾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당신이 행동함으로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당신이 어떤 분이신 것이 나타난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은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러므로 예수님이 하시는 그 일에 전지전능의 역사가 나타나고 영감이 나타나고 진리가 나타나고 말씀이 나타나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모든 역사가 나타나게 된 것처럼 오늘 우리도 주님의 말씀을 자기가 깨닫고 믿고 그대로 순종할 때에 여기에서 하나님의 전지전능의 역사가 <clears throat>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언제든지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는 그 걸음을 걸어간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깨닫고 그 뜻대로 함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냈습니다. 이러니까 다윗이 하는 일을 이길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다윗을 통해서 전지전능의 그런 역사가 나타나게 된 것이죠. 이와 같이 많은 구약의 성도들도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걸음을 걸을 때 하나님의 뜻을 자기가 바로 확실히 깨닫고 믿고 그 뜻을 나타내는 그런 걸음으로 순종해 갈 때에 거기에는 기적의 역사가 나타나고 있는, 전능의 역사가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 하나님이 우상을 섬기지 말아라 했을 때에 우상을 섬기지 아니하고 하나님만 섬기는 사람이 되어질 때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풀무불에 집어넣어도 타지 않는 그런 기적이 나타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이방신을 섬기고 하나님을 바로 섬기지 아니함으로 포로되어 갔던 것을 회개하여 다니엘은 하나님만 섬기는 그런 다니엘이 되니까 다니엘을 통해서 사자굴에 들어가도 죽지 않는 그런 기적의 역사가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자기가 신앙생활 하는 데서 하나님의 뜻을 자꾸 찾습니다. 하나님, 이 일을 어떻게 하는 것이 당신의 뜻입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렇게 묻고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대로 하나하나 순종해 가는 걸음을 걸어가면 거기에는 기적의 역사로 그 사람이 하는 일이 형통할 수밖에 없는 이런 결실을 이루게 됩니다. 그러나 실제 자기가 살 때 그저 자기 생각대로 하지 하나님의 뜻을 찾는 생활, 이 생활이 참 안 됩니다. 그만 아무 생각 없이 행동하고 또 자기의 고집대로 살고 자기 욕망대로 자기 원하는 대로 이렇게 행동하기가 너무 쉽고 이렇게 행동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기에 머물러 있지 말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그것을 가지고 자꾸 찾아보고 생각해 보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참 그게 잘 생각이 되지 않고 어, 그저 생각대로만 이렇게 자기 생각대로 그렇게 행동하는데 <clears throat> 에, 자기가 무슨 일을 하든지 거기서 아, 하나님이 어떻게 생각하실까? 하나님이 이 일은 어찌 해야 됩니까? 늘 그렇게 자기가 경건 생활을 하는 말이에요. 어, 주님에게 묻고 또 어, 답하고 묻고 답하고 언제든지 어디를 가든지 뭘 하든지 주님과 아, 교제를 하는, 주님으로 인하여 움직여지는 자기가 되도록 이렇게 연습하는 이 생활을 해봅시다. 회사 다니지 말라는 것 아닙니다. 장사하지 말라는 것 아닙니다. 이런 직장생활 하지 말라는 것 아닙니다. 그런 하나님이 주신 그 모든 현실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그 일을 감당하려고 그렇게 마음을 먹고, 하나님 오늘 이 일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 상대방과 우리가 대화를 하면서도 그 사람과 그 사람을 보고 말하는 거기에 초점을 두지 않고 주님 생각함으로 그 사람을 대화합니다. 아, 주님이 이 사람에게 왜 이런 말을 하게 했을까? 주님이 여기에 뭐, 무슨 말을 하라고 이렇게 하시는가? 주님이 좋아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그게 자꾸 자기는 주님과 교제하면서 사람과 교제하는 연습, 주님과 교제하면서 이렇게 하는 이런 데서 우리는 주님을 나타낼 수 있는 이 말씀을 따라 살 수 있는 자기가 될 수가 있어요. 어, 산다싱은 인간 철학을 연구하다가 인생에 대해서 너무 번민되어서 자살을 하려고 했지요. 그러다가 <clears throat> 공중에서 소리가 나서 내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편히 쉬게 하리라. 내 짐은 쉽고 가볍다 하는 주의 말씀을, 음성을 듣고 이제 그 주님 음성을 따라 살려고 함으로 아주 세계를 울린 그런 그 성자가 됐죠. 그 어떤 분들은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 음성을 따라서 살려고 이렇게 많이 애를 쓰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과거에 보면 어, 그 이만기 목사님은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실력 있는 그런 사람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아주 못난 사람으로 인정하지 그렇게 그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 저 과거 대구공에 있는 사람들은 사실은 참 실력 있고 똑똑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우리 공에 아, 이 목사님이 교학실장이 됐다 하니까 봐라, 그 사람이 공회장 교학실장 됐으니까 보나 안 보나 그 꼬라지 참 잘 되겠다 하면서 비난을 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근데 어떻게 됐는지 이 목사님은 늘 그 늘 주님을 찾아요. 그게 이 참 못난 사람 같은데 항상 주님, 뭐 누워 있어요. 누워 주무시는가 했는데 주님 찾고 있는, 주님 생각하고 주님 찾고 그 일을 굉장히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어, 그래 하면서 어, 어, 다른 분들과 좀 다르게 자기에게는 이런 음성이 들렸다 그래요. 그러니까 <laughs> 예, 또 다른 사람들이 요새 무슨 그런 음성이 들리니 교인호 어, 그 성경이 있는데 성경 따라 살면 되지. 그래 이렇게 생각하고 사는 사람은 어, 그 성경으로 어, 살면 됩니다. 확실한 증거가 되어 있으니까. 어, 그러나 늘 그 음성을 듣고 살던 분이라 이렇게 자꾸 기도하고 나니까 자기에게 이런 음성이 들리더라. 그래 음성을 듣고 나는 이게 이 길로 가면 될 줄 알고 그래 이 길 갑니다. 그래 그래 가요. 그래 가니까 별일이 없어. 별일이 없어. 그 참 구십 넘어 오랫동안 사시면서도 거의 백 세 가까이 가면서 어, 그 목회를 하고 일을 할 수 있는 능하게 그렇게 사신 것은 그런 연유가 아닌가. 그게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어, 꼭 말이죠. 우리가 소리를 들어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요. 자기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 하나님이 뭘 원하느냐, 요걸 찾아서 살려고 하는 사람만 되면 여기에서 큰 어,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보호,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 인도함을 받을 수 있는 이런 자기가 되어집니다. 그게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목적대로의 그 사람이 되는 거죠. 그게 자기가 나 피조물은 이런 사람이지만은 주님이 내게 와서 역사함으로 말미암아 나는 주님의 그때여서 주님의 종으로, 주님의 신부로, 어, 주님의 전으로, 주님의 집으로, 주님의 지체로 이렇게 우리는 영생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명을 지키는 것이 우리에게는 실제 무거운 짐이 아니고 요 계명대로 사는 이 실력을 길러가는, 계명 이렇게 말만 하니까 하나님과 상관없이 그만 이 계명만 지키면 되는 거야. 이렇게 가면 또 그건 안 됩니다. 그래서 계명이라 하지만은 하나님의 뜻이라 할 수도 있고, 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기쁨이요, 하나님 중심이요, 하나님의 소원이라 하는 것을 알고 요것을 찾아서 가는 걸음, 어, 여기에서 우리는 어, 세상을 아주 승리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늘 어, 자기는 주님이 시키는 대로, 아, 주님의 뜻이 무엇일까? 주님이 어떻게 하라고 하는 것일까? 이것을 찾아서 살 수 있는 실력만 길러놓으면 여기에는 큰 능력의 역사로 큰 그 실력 있는, 아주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아주 실력 있는 사람으로 이렇게 나타날 수 있게 됩니다. 자기가 하는 모든 일을 실력 있게 능력 있게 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